안녕하세요. 보라보라한 보라타로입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픽업 카드를 찍으려고 했는데요. 픽업 카드를 찍기 전에 제가 어떻게 좀 유튜브로 타로 리딩을 하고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계신 것 같아서 한번 이렇게 정리를 해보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기 전에 이렇게 켰어요. 제가 좋아하는 네, <laughs> 보라색 블루베리 스무디 마시면서 한번 그냥 편하게 얘기를 해보려고요. 먼저 유튜브 같은 경우에는 나비 선생님 먼저 시작하셨어요. 그래서 저는 뭐 촬영이나 그냥 뭐 편집 같은 거 음, 크게 막 엄청 전문가는 아니지만 제가 원래도 영상에 관심이 많아서 그런 거를 옆에서 도와드리면서 좀 처음에 입문을 하게 됐고요. 좀 초창기에 나비 선생님 유튜브 운영하실 때 몇 번 같이 그냥 이렇게 꼽사리로 네, 껴서 함께 출연도 하다가 그냥 저도 아, 막 댓글에 어, 나비 선생님 혼자만 보고 싶다 <laughs> 이런 댓글들이 많아지면서 아, 나도 저도 이렇게 그냥 옆에서 돕는 거를 넘어서 저만의 좀 채널을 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들었어요. 그래서 한 진짜 몇 주, 한 몇 달 정도 혼자 이렇게 고민을 했어요. 어, 할까 말까 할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어느 날 그냥 어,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보라라는 이름도 제가 이렇게 늘 보라색을 좋아해서 그냥 막 보라돌이다 제가 이렇게 스스로를 <laughs> 그래 주변 자칭 타칭으로 그렇게 불렸는데 그 이름을 갑자기 좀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정말 그 보라타로를 하게 된 거는 좀 충동적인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런 충동적인 어떤 즉흥적인 결정을 하기까지는 많은 좀 고민들과 좀 많이 다른 분들도 보고 책도 찾아보고 이런 과정들이 있었고요. 그래서 이렇게 스프링처럼 확 웅크렸다가 팍 폭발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날 좀 찍어야겠다고 생각한 날 좀 막 한 다섯 개 정도를 막 와르르 <laughs> 네, 한 번에 확 찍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이게 어떻게 보면 되게 재밌구나 어, 라는 생각을 저는 그때 하게 됐고요. 그래서 또 많은 분들이 막 댓글로 잘 맞아요. 막 소름 돋았어요. 뭐, 어, 진짜 깜짝 놀랐어요. 막 이런 댓글들 보면서 너무 행복했고요. 저도 이렇게 샵에서 상담할 때랑, 어, 막 행사 나가서 실제로 오프라인에서 대면 상담할 때랑 또 다른 어떤 좀 매력? 네, 그런 게 있어서 아, 유튜브가 되게 재밌더라고요. 근데 제가 육 개월간 조금 못했지만 그때는 그냥 그게 되게 재밌기도 한데 또 개인적으로 뭐 제가 해야 될 일도 있고 좀 신경 쓸 게 있어서 많이 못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때도 참 마음 한구석이 안 하다 보니까 참 뭔가 찌뿌둥하고 어, 어딘가 아, 답답하고 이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얼마 전부터 다시 시작을 했잖아요. 근데 너무 활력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유튜브 픽업 카드를 준비할 때 저도 처음에 되게 막막했었거든요. 나비 선생님 하시는 거 옆에서 돕는 거랑 그리고 제가 직접 하는 거랑은 정말 천지, 천지? 네, 많이 다르더라고요. 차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는 정말 뭣도 모르고 이렇게 했는데 저처럼 좀 타로 유튜브를 시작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어, 나는 타로에 관심이 많고 그리고 또 유튜브에도 관심이 많은 분들을 위해서 아, 제가 좀 저의 정말 미약한 경험을 좀 공유해보면 어떨까 하고 이렇게 영상을 켰고요. 제일 먼저 어, 내가 타로 유튜버가 <laughs> 네, 누구나 할 수 있잖아요. 제, 제가 한 것처럼. 그때 뭐를 하면 좋을까? 일단 한번 생각해 보면요. 되게 당연한 말이에요. 주제 선정. 네. 주제. 실제 샵이나 행사에서 이제 오프라인 대면 상담을 하게 되면요. 어, 이제 손님들이, 우리 내담자분들이 질문을 하기 때문에 제가 주제를 선정할 필요는 없었던 것 같아요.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뭐가 궁금하셔서 오셨어요? 이렇게 물어보고 저희가 타로를 셔플하고 이렇게 상담을 진행하다 보니까 이 주제 선정에 대해서는 사실 한 번도 고민을 해본 적이 없죠. 네, 고민할 필요도 진짜 없고요. 근데 이 유튜브는 다르잖아요. 유튜브는 어, 지금 어떤 한 사람이 딱 있기보단 정말 제네럴로 많은 분들이 보고 있는 거기 때문에 동시성의 원리로 또 이 타로 리딩이 또 맞게 작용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주제 선정이 좀 막막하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제일 먼저 했던 거는 사실은 어, 나비 선생님의 어떤 거 참고. 네, 나비 선생님이 많은 주제를 진짜 혁신적으로 네, 많이 하셨었는데요. 그리고 참고를 하고 모방을 많이 했어요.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네, 그 다른 분들 뭐 새로운 연애운 뭐 요런 거를 아, 어떻게 하시나 보기도 하고 또 그 주제로 제가 이렇게 따라도 해봤어요. 왜냐하면 이 타로 같은 경우에는 주제가 엄청 다양하진 않잖아요. 뭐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그래서 어, 많이 아, 이분 거 어, 되게 주제 재밌다 혹은 어, 좀 아, 조회수가 높은데 하면은 그 주제를 가지고 제가 제 식으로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뭐 바람기 있을까요? 그 사람 상대방 어떨까요? 마음 어떨까요? 이런 주제들로 많이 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주제 선정 같은 경우에는 저는 얼마 전에 유튜브 그 커뮤니티란에 이렇게 게시글을 남기기도 했어요. 어떤 주제가 궁금한지 알려달라고 했는데 댓글로 많이 주시더라고요. 그런 식으로 주제 선정은 참 여러 가지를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시기적으로 지금이 시월 주, 아, 십일월 중순인데요. 십일월 중순이니까 뭐 십일월 달 뭐 재회운을 해도 되고, 혹은 십이월 운세를 해도 되고, 이제 연말이니까 이천이십 년 운세를 해도 되고, 진짜 무궁무진하죠. 어, 무궁무진한 것 같아요. 이 타로의 세계, 사주의 세계는 이 주제 선정은 진짜 고민, 고민 X. <laughs> 네. 그냥 일단 뭐라도 한 가지 해보시면 좋겠다. 그리고 뭐 오프라인에서 좀 타로 상담 경험이 많으신 리더분들의 경우에는 본인이 가장 많이 질문을 받았던 게 분명히 있거든요. 혹은, 어, 좀 자신 있는 상담? 음, 그런 걸로 먼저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주제 선정은 정말 그냥 바로 좀 시간을, 어, 아끼셔라. 네, 이렇게 좀 조언을 드릴 것 같아요. 너무 이거에 많은 걸 할애하지 마세요. 특히 타로 유튜버 분들이라면 이 주제 선정에 너무 많이 이렇게 시간을 할애하시기보다는 차라리 리딩에, 우리가 똑같은 십일월 운세라도 나비 선생님이 하시는 방법이 다르고 제가 하는 방법이 다르거든요. 차라리 그런 식으로 어떻게 리딩할지를 이제 좀 염두하시는데 시간을 오래 하시면 좋지, 주제 선정 자체는 그냥 딱 하세요. 그냥 하나를 탁 하세요. 제가 뭐 추천드리는 건 새로운 사랑운, 뭐 재회운, 그리고 월별 운세, 뭐 주간 운세 진짜 다양하잖아요. 제, 뭐 재회운 했고, 뭐 이직운, 직장운, 뭐 승진운, 금전운 진짜 다양한 것 같아요. 두 번째, 이제는 촬영 준비. 촬영 준비. 네, 이 촬영 준비 같은 경우에는 저는 지금, 어, 아이폰 에잇으로 촬영을 해요. 지금은 충전을 하고 <laughs> 하는 중이라 마이크를 따로 안 했는데요. 왜냐면 제가 지금 카메라랑 되게 가깝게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주로 할 때, 어, 이제 충전이 잘 된, 충전 백 퍼센트 된 스마트폰 그리고 스마트폰 마이크가 있어요. 그냥 핀 마이크라서 되게 좋고, 그리고 한 이, 삼만 원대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많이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삼각대. 사실은 처음에 나비 선생님 할 때 저도 옆에서 많이 지켜보고 같이 이렇게 노력을 했을 때 되게 많은 장비들로 처음에는 막 조명도 하고 그리고 카메라도 하고 막 좋은 마이크하고 이랬었는데요. 사실은 이 어떤 그 분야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어, 저희가 만약 뭐 먹방이냐? 먹방이면 마이크가 되게 중요하겠죠. 근데 저희는 진짜 이 내용과 어떤 그 진실성이 더 중요하고 정확성이 주, 중요한 분야이지 이런 어떤 촬영이나 요런 거에 너무 신경을 쓰는 분야 같진 않아요. 뭐 이렇게 핵심 멤버들만 딱 남겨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삼 번. 이제 시작. 네. 너무 바로 이렇게 건너뛰었나요? 네. 왜냐면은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어 제가 이렇게 간단히 말씀드린 거는 공부가 다 되어 있다라는 전제에서 말씀은 드렸어요. 뭐 어느 정도 우리가 타로 키워드는 알고 있어야 되잖아요. 네, 그 정도만 되고, 그리고 용기. 저는 이게 진짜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면요, 진짜 현직에서 저보다 상담 잘 하시는 선생님들 되게 많으세요. 진짜 많죠. 근데 그 선생님들한테 아, 유튜브 진짜 좋아요. 한번 해보세요 하면은 아, 할 수 있을까 많이 망설이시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진짜 용기인 것 같아요. 이 마음만 있으면은 사실은 어, 유-, 타로 유튜브는 많이 쉽게 도전하실 수 있고, 그래서 이제 점점 늘어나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어, 이렇게 점점 늘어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막, 어, 이거 알려드리면 별것도 없지만 어, 내가 못할까봐 어떻게 보면 아, 해도 될까? 어, 제 어떤 그 노하우를 공개하니까 뭐 라이벌이 늘어날 수도 있고 이렇지만 전 절대 그렇게 생각 안 해요. 오히려 많은 분들이 하실수록 시너지가 나고 이제 보시는 구독자분들도 아, 좀 비교해서 들으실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은 저희도 이 타로 리더들도 또 이어서 성장하는 길이기 때문에 저는 진짜 적극적으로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주제 선정하시고 처음에는 어디 이렇게 한번 메모를 해보시거나 아니면 카드를 미리 좀 이렇게 몇 뭐 번호를 일 번부터 뭐 난 오 번까지 하겠다, 육 번까지 하겠다, 혹은 뭐 삼 번까지 하겠다 이렇게 정하시고 한번 연습을 해보셔도 좋아요. 근데 저는 그 연습도 꼭 카메라를, 카메라를 네, 온 하셨으면 좋겠어요. 여기 안 보이네. 네.
그러니까 카메라를 켜고 한번 연습해 보셨으면 그게 저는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이게 카메라를 켜고 안 켜고가 되게 다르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한번 그걸 그냥 삭제할 수도 있잖아요. 이 촬영한 거를 삭제해도 좋으니까 일단은 켜고 말을 하셨으면 좋겠다. 그리고 어, 우리 오프라인에서 대면 상담이 어렵냐, 유튜브 타로가 어렵냐 하면 다들 유튜브가 더 어렵다고 하세요. 참 신기한 일이죠. 어, 어떻게 보면 어, 그냥 혼자 하는 거니까 더 쉬울 것 같다는 생각이 있는데 사실은 되게 어려워요. 그래서 어, 선생님들 만약 이렇게 타로 유튜브를 시작한다면 저는 일단 그래도 어, 내가 키워드에 대해서도 알고 그래도 막 지인이라도 그리고 상담을 해오셨던 어떤 경험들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 그게 있으시니까 일단은 한번 무작정 해보세요. 음, 그러면 내가 어디서 막히는지, 아, 아예 그냥 어색해서 못하는 건지, 어색한 건지, 아니면 음, 키워드를 진짜 모르는 건지, 이건 공부가 덜 된 거죠. 혹은 어, 내가 어떻게 보면 어색한 거랑 좀 일맥상통하는데 자신감이 없는 건지, 이게 좀 명확하게 나오더라고요. 예. 그래서 아, 일단은 진짜 이 카메라를 켜놓는다는 게 참 신기한 일이더라고요. 제가 어, 사람이 없는 거는 마찬가지인데 이거를 켜고 안 켜고 내가 이렇게 말을 했을 때 이 세 가지 중에 내가 어떤 것 때문에 못하는구나. 어, 이게 딱 나와요. 그래서 만약 내가 어색한 거다 하면은 이거는 방법은 없어요. 그냥 계속 하시는 거고요. 그리고 키워드가 좀 잘 부족한 것 같다 하면은 이거는 진짜 타로 공부를 좀 많이 이렇게 해 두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자신감. 아, 이것도 어떻게 보면 이거랑 비슷하지만 아, 이게 참 어려운 거죠. 네, 자신감은 그 누구도 어떻게 보면 어, 지금 잘하고 계세요라고 아무리 제가 백 번, 천 번 말해도 이제 스스로가 만족을 못 하시면은 이거는 음, 아쉬운 거기 때문에. 근데 일단 자신감도 어떻게 보면 그냥 이 상상 속에서 어, 그냥 막 하시는 것보다는 일단 하고 한번 들어보세요. 아니면 진짜 내가 믿을 수 있는 사람한테 한번 피드백을 요청해 보세요. 그리고 혹은 자신감이 안 날 때 좀 다른 타로 유튜버, 네, 타로 리딩 하시는 걸 한번 보세요. 그러면 용기가 생기실 수도 있어요. 왜냐면 다 완벽하지 않거든요. 근데 이 자신감이 없다는 거는 뭔가 내 안에 그, 어, 이상향이 되게 뚜렷할 때 좀, 음, 자신감 그리고 좀 못난 것 같은 마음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때는 저는 한번 다른 타로 유튜버 분들을 보시거나 아니면 아예 그냥 다른 유튜버 분들 보세요. 요즘은 정말 각 잡고 막 잘하는 분들만 이렇게 인기 얻는 유튜브는 아닌 것 같아요. 진짜 그냥 어떻게 보면 더 진짜 화질도 안 좋고 막 이렇게 뒤죽박죽한데도 인기를 얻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자신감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은 진짜 쉬워요. 뭐 별거 없어요. 다 말씀드렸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한번 찍어보세요. 음, 그게 정말 일 분이건 뭐 이 분이 나오건 정말 짧게 나올 수도 있고 길게 나올 수도 있고 말이 막 꼬일 수도 있고 막 버벅거릴 수도 있지만 일단 찍어야지만 알 수 있어요. 찍기 전엔 몰라요. 그냥 아, 내가 잘하는지 못하는지 왠지 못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일단 진짜 시작하셨으면 좋겠다. 네, 제가 지금 다 같은 말을 하죠. 마지막으로는 이제 편집. 편집 및 업로드. 이 편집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스마트폰으로 촬영하신다는 전제하에서는 참 다양한 어플들이 있어요. 뭐 키네마스터도 있고요. 저는 어, 인샷 여기 적어드릴게요. 인샷 이라는 어플을 쓰는데요. 저는 이게 가장 좋더라고요. 저도 여러 가지, 전 처음에는 나비 선생님 편집할 때는 그 컴퓨터로 했었어요. 노트북으로 했었는데 그때는 시간도 많이 걸리고, 그리고 저희가 픽업카드의 경우에는 그렇게까지 편집으로 막 시간을 할애하는 게 아니잖아요. 저희 어떤 타로 유튜버 분들의 경우에는 음, 한번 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진짜 유튜브를 찍으면 공부가 많이 돼요. 어, 진짜 제가 저도 샵에서 그리고 막 행사에서 그리고 카톡이나 전화 타로로 이렇게 상담했을 때도 진짜 너무 좋고 행복했거든요. 근데 이 유튜브를 할 때는 또 다른 뇌가 좀 활성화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진짜 이거 너무 재밌다. 진짜 많은 선생님들이 어, 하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찍고 있고요. 결론, 유튜브 당장 고! 진짜 네, 막 나이가 많아서 혹은 나이가 적어서 경험이 없어서 이런 거 다 안 되고요. <laughs> 카메라 안 좋아서 편집 못해서 이거 다 안 되는 거, 네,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한번 진짜 좀 저도 이렇게 막 말로는 하, 그냥 하세요 이렇게 말하지만 저도 그만큼 많은 고민이 있었어요. 근데 그 고민을 하고 난 다음에 깨달은 건, 아, 그냥 했어도 되구나. 어, 어떤 방법이 존재하는 건 아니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제가 좀 저도 두서없지만 이렇게 카메라를 켜서 말씀드렸고요. 아, 이 유튜브 운영에 대해서 저도 많이 부족하고 늘 검색해요, 그냥. 어, 모르는 거 있으면 막 검색해서 하고 하는데 그래도 궁금한 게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저는 진짜 어, 이 타로 같은 경우에는 저는 타로를 하게 되면서 너무 행복하고 제가 스스로가 좀 풀리지 않았던 어떤 제 자신의 성격에 대한 거나 어떤 대인관계, 뭐 진로, 금전, 연애 등등 여러 가지 고민이 제 스스로가 되게 많이 치유가 되고 좀 많이 성숙해지는 계기였어요. 그래서 저는 진짜 이 타로를 만난 게 너무 행운이고 행복하거든요. 아, 유튜브 진짜 요즘 많이 인기 있는 이유가 있다. 그리고 더 늦기 전에 생각하셨으면 꼭 하셨, 이 요번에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에 꼭 도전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영상 찍었어요. 좀 많이 저도 부족, 아직도 부족하고 많이 횡설수설했지만 좀 시작하시려는 분들한테 꼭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렇게 찍었습니다. 그러면 저도 이제 이걸 찍고 바로 이제 재회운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 그러면 다음에 이 타로 유튜브 운영의 타로 유튜버에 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이나 네, 저, 제 블로그 혹은 카톡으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